일 쿼터. 와우.
아, 호연이 컸어.
호연이가 몸이 가벼워졌어. <laughs> 여름 때보다. 너무, 너무 잘해줬어, 요즘에. 아, 뭐 원래 잘했지만. 전 파울. 와우. 며칠 전에 저 미국에서 같이 비행하던 어떤 누나 있었는데,
어,
영주, 나이가 좀 많아요.
어,
영주권을 따고 엘에이 쪽으로 회사 학교를 옮겼어요. 그 교환하려고.
어, 어.
거의 천 시간, 천 시간 되게 많이, 엄청 많이 한 거거든요. 천 시간을 쌓았는데 이미 추락해서 다섯 명 죽었대요.
진짜?
네. 뉴스가
연, 연, 연습용 비행기야? 그냥 비행기야.
경비행기죠, 경비행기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프로펠러 비행기? 근데 그게 사실 그거라고 뭐 연습용이거나 이렇게 뭐랄까 학급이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약간 자가용?
아,
이런 건데, 진짜 자가용, 자가용. 이름도 자가용 비행기니까. 그러니까 그냥 개인이 이렇게 왔다 갔다 타고 다니는 그냥 흔한 승용차 같은 차 비행기인데 다섯 명이 그냥 말 그대로 꼬라 박았대, 바닥에.
어, 너무, 너무 안타깝다.
아직 자세한 게 안 밝혀졌는데.
위험하다, 진짜.
그러니까
맘 먹,
무서워. 이거
맘 먹어.
너무 좀 무섭더라고요 또. 아유, 아유, 나이스. 저희 삼 주, 삼 주 남았어요, 인사하는데.
아, 그래?
네. 정확히 삼 주? 다음 주 월요일 날 인사하기로 했으니까. 아, 다다음, 다다다음 주. 네. 아니구나, 이 주 남았구나. 삼 주가 아니고 진짜 보름 남았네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아, 삼 주. 삼 주네. 그리고 결혼 사 주. 결혼식 한 달 남았어요.
아,
딱 사 주. 한 달 다 사 주.
저, 결혼은 스몰딩이야?
아, 스물까지는 아닌데 좀 작게 작아요. 근데 저희 지금 아니, 보니까 맥파이 분들이 다 참석이 높더라, 높더라고요, 결혼식이. 그래서 지금 지금 어쨌건 이제 참석 잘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참석을 안 한다는 분이 있더라고요. 생각했던 사람들 중에 그 인원은 비는 대로 맥파이로 빼려고 하다 보니까 그 좀 늦는 것 같아요.
음,
저희 우리는 확정이.
음.
근데 오- 오실래요, 많이 타면? <laughs>
이게 연락해가지고 정확히 날짜를 봐야 돼. 어,
어, 일단 그 자리 의견 맨날 취합하고 있어요, 사람들. 올 건 참석하는지 안 하는지.
아, 근데 지민 형이랑 해서 몇 명 간다고 하더라고.
일단 다섯 명까지는 나올 것 같고, 그다음에 거기서 추가로 몇 명 더 되나 이제 보려고요.
아,
이게 또 너무 한 이백오십 정도 했어야 되는데 이백오십이 애매하더라고, 결혼식장 자체가.
맞아, 맞아.
삼백을 가버리는지
아예,
삼백을 가든지 막 아니면 작게 하든지 이런 식이라서 애매했어요, 이제. 삼백은 너무 크고
아, 담백은 거의 뭐 제대로 보이지가 않아.
아니면 예, 아니면은 큰 홀에 이백오십 명만 부르되 밥을 비싼 걸 먹어야 되고.
어,
너무 비싸지 그러니까. 웨스틴 조선 그렇게 해서 하니까 얼마인지 아세요?
얼마인데?
그래서 큰 홀 있거든요, 유명한데?
거기는 근데 비싸잖아.
예, 우리나라 비싼 것도 하니까. 근데 거기 <laughs> 최소 십팔만 원짜리 때 와인 필수니까 한 십구만 원?
아, 십팔? 아,
인당 식대가? 그 말이 되게 십구만 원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예 불가.
결혼하기 한 일, 이 주 전에는 그래도 코로나 같은 거 조심해야겠네.
그렇죠. 조심해서 공연도 안 하고.
나도 코로나 걸릴까 봐 조마조마했어. 나 때는 무조건 격리 이 주였으니까
아, 진짜.
결혼식도 못해.
근데 저 누나도 코로나 때 결혼했지만 저는 살짝 좀 오바라고 생각했어요, 그거.
아,
그씨 너무 심했어요. 마스크만 좀 철저하게 쓰게 시키던가.
맞아.
그것도 아니고 막 무조건 모이지 말라 그러니까 어떻게 안 모여 그게.
맞아.
아무리 코로나 코로나 하지만 그게 아마 아예 정지시키던가. 애매하게 허가가 뭐야.
그래, 그건 맞아.
그냥 아예 정지시켜가지고 모르 전 모르겠어요. 근데 누나 때도 그때 그래가지고 결혼식 사진도 홀에서 못 찍고 나가서 찍어야 되고 그 전부 다 마스크 쓰고 있어야 되고 사진 찍을 때도 아 맞았어. 그때 숨을 쉬지 말라고 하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 누나 때 결혼식이랑 보니까. 형 언제 하셨어요?
나 이십, 이십, 이십일 년인가 했어.
아, 더 심할 때 했네요. 전 이십 년도에서 백 명까지 됐거든요.
어, 맞아. 근데 우리, 나도 백 명이었어.
아, 형도 백 명이었어요? 다행이네요. 오십 명 하는 팀 있더라, 팀 있더라고요.
우리 신기한 게 결혼기념일 구월 오일, 오일인데 애가 구월 오일 날 나왔어.
네. 네. 아, 좋네요.
결혼기념일에 나.
한 번에 끝낼 수 있네요.
어, 그니까.
<laughs>
셋 다 서로 이제
셋 다 괜찮 편해 그냥.
할 말 있는 거지.
네. 뭐 애 생기면 생기겠네 사실. 지금은 아기는 집에로 나왔겠네요?
뭐가?
조리원에 나와서 집에.
아, 조리원 나, 조리원 나온 지 한 이 주 됐지?
아,
나 지금 잠 두 시간 자고 왔어.
아이고, 그렇게 힘, 애가 앉아요?
아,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.
네.
뭐, 막, 애가 밥을 먹고 바로 눕히면은 막, 그, 먹은 거를 뱉어내고 그래가지고, 앉혀있다 재우고 막 그러다 보니까, 어,
네. 수렴시켜야 되고 막 <laughs> 그런다면서요. 뭐야, 경기 왜 이래.
역전 당했어.
십칠 대 십이 흑팀 승.